오케이, 성공. 그렇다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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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후후! 거기 달려 나온다. 쭉 힘쓰고, 힘쓰고. 후후! 아, 고기가 딸려 나와요. 고기가 딸려 나온다. 아, 고기 떨어졌어, 고기 떨어졌어. 고기 떨어졌냐? 고기 붙어있냐, 떨어졌냐? 고기 붙어있나, 떨어졌나 보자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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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고기 달려있어, 고기 달려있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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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싸! 우후. 낚싯대도 건지고 고기도 찾고. 후후! 만세! 낚싯대도 건지고 고기도 찾고 만세. 안녕, 잘 가. 안녕. 후후, 빠이빠이. 잘 가라. 잘 가라. 안녕.